안녕하세요. 그 저번 영상에서 이제 애들이 막 그 막 깔짝깔짝 이렇게 헬스하는 거 보셨잖아요. 전 처음에 헬스를 하는 건지도 몰랐어요. 뭐 그 애들 장난하는 건 줄 알고 참교육 시키는 그 영상을 이제 찍을 거다 이렇게 예고를 드렸었는데, 아 제가 최근에 굉장히 바빴어요. 저저번 주에 이 친구가 그 영상 싸그리 날려 먹었었잖아요. 근데 이번에도 좀 사고 아닌 사고를 한번 쳤어요.
최근에 이제 노트 에잇인가 나인인가 그 가장 최근에 나온 기종으로 핸드폰을 바꿨는데 정원이가.
그거를 굉장히 자랑하고 싶었나 봐요. 그래서 포케이 화질, 최고 화질로 찍어 왔더라고요. 근데 저희 노트북에서는 그게 아예 편집 프로그램에서 <laughs> 재생 자체가 안 돼요. 그래서 그 영상을 쓸 수가 없는 상황이고, 그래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화면이 무슨 이 막 스톱모션 하는 것처럼 뚝뚝뚝뚝 끊겨요. <laughs> 이거 뭐 무슨 특수 촬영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해서 전혀 쓸 수가 없고, 아 저희가 좀 최근 들어서 영상을 이렇게 연달아서 제대로 못 올리는 상황이 어, 일어나게 돼서 어, 소수긴 하지만 저희 영상 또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께 정말 죄송하고, 어, 좋은 추억으로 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시작한 건데, 어, 그냥 저희끼리 이렇게 놀고 이런 거를 또 굉장히 재밌게 봐주시고, 어, 뭐 댓글도 달아주시고 하는 분들 계셔서 어, 영상 올릴 때도 좀 힘이 되고 정말 정말 감사하고 있습니다. 다음 주부터는 저도 이제 다시 시간이 나니까 저희 계산보이즈 뭉쳐서 또 재밌는 영상 어, 많이 올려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뭐 가능하시면은 댓글에다가 정훈이한테 좀 욕 좀 해주세요. 정신 좀 차리라고. 네, 지금 연달아서 계속 사고를 치고 있기 때문에. 네, 그래서 저희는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 피팅 모델 하려면은 이 V라인이 살아야 되는데 턱이 좀 어긋났다. 여기가 좀 나왔지? 너가 보기에도.
음, 아, 약간, 약간.
그치? 이거 다시 이쪽으로 좀 나왔네? 하나, 둘, 둘, 하나.
어, 맞, 맞췄어.
어, 맞췄어?
<laughs>
어, 좋아, 좋아. 어, 완벽하다. 아, 미안, 미안. 아!
어, 갈비뼈 그죠?
아!
갈비뼈가 여기 튀어나왔거든? 이쪽이 아니야, 왼쪽이, 잠깐만.
아!
왼쪽이 좀 나온 것 같아.
아!
왼쪽.
아!
아, 오른쪽인가? 오른쪽.
아! 아, 진짜. 아. 뭐하냐, 너?
어?
복서야?
어.
복서? 야, 복서도 같이 연습해야지.
아, 그래?
나, 나, 다 피해봐.
어.
오!
아!
괜찮아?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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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어, 괜찮아. 어, 다시 해야 돼?
어 다시 다시 다시.
아, 너!
어, 못 피하네 하나도.
반대로 해보자.
어 맞네.
어.
빨리 가자 늦어.
<laughs>
아! 아, 아파 아파.
아!
병신.